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우리가 교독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나의 백성에게 전하고 예배드리는 회중 한가운데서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그를 찬양하여라. 야곱 자손아, 그에게 영광을 돌려라. 이스라엘 자손아, 그를 경외하여라. 그는 고통받는 사람의 아픔을 가볍게 여기지 않으신다. 그들을 외면하지도 않으신다. 부르짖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응답하여 주신다. 주님께서 하신 이 모든 일을 회중이 다 모인 자리에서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서원한 희생제물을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앞에서 바치겠습니다. 가난한 사람들도 여러분들의 마음이 늘 유쾌하길 빕니다 하면서 축배를 들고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이다. 주님을 찾는 사람은 누구나 주님을 찬양할 것이다. 땅끝에 사는 사람들도 생각을 돌이켜 주님께로 돌아올 것이며 이 세상 모든 민족이 주님을 경배할 것이다. 주권은 주님께 있으며 주님은 만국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다. 땅속에서 잠자는 자가 어떻게 주님을 경배하겠는가? 무덤으로 내려가는 자가 어떻게 주님 앞에 무릎 꿇겠는가? 그러나 나는 주님의 능력으로 살겠다. 내 자손이 주님을 섬기고 후세의 자손도 주님이 누구신지 들어 알고 함께 있습니다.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도 주님께서 하실 일을 말하면서 주님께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셨다 하고 선포할 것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의 후반부 말씀입니다. 이 시편 이십이 편은 다윗의 개인적인 비탄시이자 또 대표적인 메시아 시편에 속합니다. 시인은 앞서서 극한의 고통 속에서 간절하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급속한 구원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후 시인은 하나님의 공동체 앞에서 자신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그 은혜의 역사를 증언하고 찬양하며 경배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이십이 편이 대표적인 메시아 시편에 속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인용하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여러 구체적인 그런 이제 고난들을 묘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는 절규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말씀이 오늘 시편 이십일 편 바로 일 절부터 시작되는 말씀입니다.
앞서 시인은 육 절에서도 나는 사람도 아닌 벌레요 사람들의 비방거리, 백성의 모욕거리일 뿐이라고 했고, 나를 보는 사람들마다 나를 조롱하고 또 입술을 삐죽거리며 어이없다는 듯 머리를 흔들면서 그가 뭐 주님을 의지하니까 주님이 그를 구해주겠지 뭐, 또 그를 건져주겠지 뭐 하고 얄밉게 빈정대었다고 했습니다. 재난이 나에게 닥쳤지만 아무도 나를 도와줄 리가 없고, 그래서 나는 쏟아져 물, 쏟아진 물처럼 기운이 빠져버렸고 뼈마디는 모두 어그러져 버렸다고, 나의 마음은 촛물처럼 녹아내려 절망에 빠졌다고 했습니다. 또한 나의 입은 옹기처럼 말라버렸고 나의 혀는 입천장에 붙어 있으니 주님께서 나를 완전히 매장되도록 내버려 두셨다라고도 표현합니다. 입이 옹기처럼 말라버리고 혀가 입천장에 붙어버렸다는 것은 그가 극심한 탈수로 인해 죽음 가까이 이르렀다는 뜻입니다. 또한 십육 절에서는 악한 일을 저지르는 무리가 나를 에워싸고 내 손과 발을 묶었고 원수들이 나의 겉옷을 나누어 가지고 나의 속옷도 제비 뽑아 나누어 가졌다고 했습니다. 이 모든 묘사들은 당시 시인이 경험했던 일인 동시에 우리 예수님께서 실제로 겪으셨던 고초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의 시인은 지금 견딜 수 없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의 고난은 지금 절정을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야말로 그는 영혼의 깊은 어두운 밤을 지금 맞고 있는 것입니다. 그 깊은 고통 한가운데서 시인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기를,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기를 끝없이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시인이 느끼기에는 하나님의 침묵은 너무나 긴 것만 같고 그분의 응답은 너무나 더딘 것만 같습니다. 그렇게 가까웠던 하나님이 지금은 마치 나를 멀리하시는 것만 같고 나를 버리신 것만 같고 또한 울부짖는 나의 간구에 귀를 닫고 계시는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우리도 간혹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기도에 침묵하시는 것 같은 그런 때 말이죠. 덩그러니 나만 홀로 고난의 한가운데 놓여 있는 것만 같고 하나님이 나를 듣지 않으시는 것 같고 내 형편에 무관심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별의별 생각이 다 들게 되죠. 하나님이 과연 나를 사랑하시긴 하는 걸까? 하나님이 이제는 나를 영영 버리시는 걸까? 하지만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사단의 속임수일 뿐이고 나의 느낌일 뿐입니다. 거짓 느낌인 거죠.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나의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곧 하나님의 말씀을 굳세게 붙들어야 합니다. 힘들수록 흔들림 없이 예수만을 바라보아야 하고 표대, 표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고난의 골짜기, 어둠의 터널을 우리가 잘 통과해낼 수가 있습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내 힘이 바닥났을 때, 또 내가 끝이 났을 때, 완전히 내가 항복하게 될 때 바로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그분의 계획은 언제나 완전하고 그분은 늘 우리를 최선의 길로 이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늘 최상의 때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큰 일을 행하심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이루십니다. 오늘 시인은 이 구원의 하나님을 몸소 체험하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그가 온몸으로 절감하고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시인은 암담한 절망의 끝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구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끝없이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죠. 하나님은 그 믿음의 간구에 신실하게 응답하고 계셨, 계셨고 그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부터는 시인의 어조가 완전히 급선회하고 있습니다. 그의 깊은 고통의 실타래가 순식간에 풀어졌고 그의 깊은 그 신음은 감사와 찬양으로 뒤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고 그의 절규가 변해서 찬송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시인이 말하기를 이제 나는 주님의 이름을 나의 백성에게 전하겠습니다 하고 선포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그 은혜의 역사를 공동체 앞에서 간증하겠다는 것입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회중 한가운데서 우리 주님을 찬양하겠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계속해서 선포하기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님을 찬양하라. 야곱의 자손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스라엘 자손아 하나님을 경외하여라. 왜냐하면 그분은 고통받는 자의 아픔을 모른 척하거나 가볍게 여기시는 분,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이다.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 그 하나님은 오늘도 부르짖는 모든 자에게 언제나 응답해 주시는 분이시다. 오늘 내가 그 산 증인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이하에서 시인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들, 즉 삶이 곤궁하고 마음이 곤핍한 자들로 하여금 다시 축배를 들게 하시고 배불리 먹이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주를 찾는 사람들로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신 것이고 그의 아픔이 변하여 마침내 찬송이 되게 만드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땅끝에 사는 사람들의 마음까지 돌이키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온 땅의 구원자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장차 이 세상 모든 민족은 주님을 경배하게 될 것이고 그 메시아의 구원의 날에는 부유한 자로부터 가난한 자들까지 모든 민족과 신분을 뛰어넘어서 열방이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모든 주권은 하나님의 것이며 하나님은 만국을 통치하시는 주재자시요 왕이 되십니다. 이렇게 시인은 지극히 높고 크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면서 나는 앞으로도 이 주님의 능력만으로 살아가겠다 이렇게 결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한 가지 더 중요한 내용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과 그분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다음 세대에까지 계속해서 전해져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삼십 절 보시면 내 자손이 주님을 섬기고 후세의 자손도 주님이 누구신지 들어 알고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도 주님께서 하실 일을 말하면서 주님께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셨다 하고 선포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스토리는 우리 세대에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은 자손 대대로 전해져야만 하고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는 오고 오는 모든 세대들에게까지 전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후손들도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들어서 알아야 하고 아직 태어나지 않은 다음 세대들 또한 대대로 주님의 하신 일들을 말하면서 주님 구원의 주님과 동행하며 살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 세대의 복음을 전수하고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세대의 중요한 역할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길이 끊어진 것과 같은, 마치 출구 없는 어두운 터널에 갇힌 것만 같은 그런 상황을 만나곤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 시인이 그러했듯이 첫 번째로 우리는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구해야 합니다. 끝까지 응답하실 그때까지 기도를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러므로 능히 우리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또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러기에 능히 우리를 도우시고 구원해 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나를 위해 자신의 독생하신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무엇을 못 주시고 무엇을 못 해주시겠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그분의 긍휼하심을 의심하, 의심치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낙심치 말고 절망치 말고 하나님의 응답이 임할 때까지 기도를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한 톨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의 때 또한 가장 선하신 방법으로 이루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한 후에는 반드시 찬양과 감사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마음이 간사해서 전후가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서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모두 나음을 입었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와 예수님께 엎드려 감사드린 자는 오직 이방인 한 명밖에 없었다고, 그래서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의 응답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언제나 감사로 화답하고 찬송과 경배로 나아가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다음 세대들에게 부지런히 하나님을 말해주어야 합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그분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우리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들려주고 지속적으로 전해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그 구원의 은혜가 그들에게로 계속해서 흘러가게 하고 그들로도 하나님을 풍성히 누리며 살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세대에게 또한 모든 부모 세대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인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먼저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고 특별히 오늘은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망의 골짜기를 지날 때, 또 어둠의 깊은 밤을 지날 때 주님 우리 곁에 계셔서 등불이 되어 주옵소서. 절망치 않고 낙심치 않고 전심으로 주님만을 구할 수 있는 믿음과 힘을 더해 주옵소서. 또한 날마다 감사와 찬양과 경배의 삶이 더욱더 풍성하게 이어지고 또 주님을 기뻐하며 영화롭게 하는 우리 자녀들 또 우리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함으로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송이 되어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우리 가정이 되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나아가게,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